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 한 점잖은 신사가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촛불이 켜진 아주 우아한 식탁과 클래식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 곧 종업원이 주문을 받으러 왔는데 신사는 이 고급 레스토랑에 처음 와본지라 속으로는 떨렸지만 겉으로는 이제 안 떠는 척 하면서 메뉴를 보니까 별 이상한 음식들이 쫙 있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스테이크를 주문하자, 스테이크를 주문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종업원이 묻기를 이렇게 물었습니다. 손님, 스테이크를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무 소리를 않는 거예요. 다시 종업원이 스테이크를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랬더니 그 신사는 아주 중후한 목소리를 점잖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주세요. 미디움으로 웰던으로 할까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최선을 다하는 게 참 좋은 겁니다. 오늘 저도 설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그렇습니다. 전제가 나를 믿는 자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따라해 주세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다 시행을 하겠다 그랬고, 십사 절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랬습니다. 중요한 단어가 두 단어가 나오죠. 하나가 뭐냐면 나를 믿는 자는입니다. 동시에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다 말도 안 되는 기도 제목이라고 할지라도, 허황된 기도 제목이라고 할지라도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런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신앙의 다섯 가지 색깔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텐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지 구하는 것 참 중요하지만 신앙에는 색깔이 되는 거예요. 다섯 가지 우리가 드러내야 되는 향기, 하나님이 원하는 참된 신앙이 있다. 그래서 신앙의 다섯 가지 색깔이란 뭘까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따라해 주세요. 절대적인 신앙.
예, 여러분, 절대적인 신앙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프란시스 셰퍼라고 하는 세계의 지성이죠. 이 셰퍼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대인들은 불행하다. 왜냐하면 절대가 없기 때문이다. 모든 것을 다 상대화시키기 때문에 근심, 걱정, 염려, 불안을 안고 살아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절대가 없는 사람, 불행한 사람입니다. 어떤 단체에서 취미가 무엇인지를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설문지에 여러 가지 취미를 예, 이제 적었는데, 음악 감상, 독서, 뭐 어떤 사람은 등산, 어떤 사람은 스포츠인데 뭐 체육, 골프, 뭐 축구, 농구, 배구, 뭐 이런 스포츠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은 취미를 기독교라고 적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취미로 믿는 사람, 적당히 적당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 절대화시키지 못하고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을 동시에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이런 사람 어떤 사람일까? 예수 그리스도를 취미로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예수님을 학대하고 예수님을 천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교회를 불태우고 하는 이런 사람보다 더 기독교를 모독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못 믿고 있는 것입니다. 차든지 덮든지 해야 되는데 활활 불타오르든지 아예 꺼 있든지 그래야 되는데 미지근한 연기 신자들이 문제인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위력을 놀랍게도 공산주의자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들어오면 공산주의가 망한다는 것을 그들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 공산주의가 기독교가 있는 한 발을 붙일 수 없기 때문에 이 공산주의는 기독교를 죽은 종교로 취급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생명이 있는 종교, 산 종교로 대해줬죠. 기독교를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독교를 하나의 취미라든지 일반 교양으로 믿는 것은 완전히 잘못된 것입니다. 기독교에 대해서는 두 가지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는 내가 죽느냐 내가 죽느냐 하면서 싸우다가 마지막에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든지, 아니면 아주 안 믿고 아주 박해하고 그리고 발로 차고 침뱉고 하든지, 두 가지만이 존재하는 것이다, 기독교에는.
웨스턴 대학에 다니던 학생이 공산주의자가 되어가지고 자기 애인에게 오래전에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가 공개됐는데 그 편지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나는 나를 미치게 할 만한 사상을 발견했노라. 지금까지 너를 나의 신처럼 최고로 생각해왔지만 이제 내가 그것을 위해 살고 그것을 위해 죽고 그것이 나의 신이고 그것이 나의 생명이고 그것이 나의 조국이고 그것이 나의 모든 것이며 밤에는 그것에 대해 꿈을 꾸고 낮에는 그것을 위해 일을 한다. 어느 시간도 어느 장소도 이 일을 위해서는 내 생명을 기쁘게 내어버릴 용의가 있다. 나는 그것을 떠나서는 애정을 생각할 수 없노라. 그렇기 때문에 나는 공산주의자가 아닌 너를 버리고 공산주의 운동을 하기 위해 난 멕시코로 떠난다. 여러분, 이것이 공산주의입니다. 자, 자기 애인도 상대화시키고 자기 부모도 상대화시키고 자기의 조국도 상대화시키고 모든 것을 다 상대화시킬 수 있는 완전히 허구지만 절대처럼 생각했던 사람들이 공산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칠십오 퍼센트가 되는 이 지구를 붉은 물로 한때 물들였던 사람들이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의 사랑하는 애인도 공산주의를 위해서는 버리고 가족도 부모도 심지어는 어때요? 미국도 버릴 수 있다. 그래서 멕시코로 떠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인의 최대한 헌신이 뭡니까? 일주일에 한 번 와가지고 겨우 하나님 앞 예배 드리는 것입니까? 겨우 십일조 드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헌신입니까? 그 정도 해가지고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키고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뭘까? 절대 믿음, 절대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허구인 잘못된 공산주의를 위해서도 네 가지의 절대, 거짓인 허구, 날조된 그런 것을 위해서도 네 가지의 절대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절대 신앙이에요. 그 사람들 절대 신앙. 칼 막스의 교조라든지 김일성의 어록을 외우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시인하면 안 됩니다. 모양만 공산주의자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절대 신앙, 절대 헌신, 절대 훈련, 절대 행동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잘못된 사상, 잘못된 허구, 잘못된 사상체계, 이념체계, 여러분 속아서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잘못된 이념체계나 사상이 아니잖아요. 진리잖아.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데 이 진리를 위해서 헌신의 순도가 너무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도가 맑고 더 깨끗하고 백 퍼센트 순도가 되면 폭발력이 있는 것이지요. 폭발력.
절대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 이분을 절대화 시키면 모든 것을 상대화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환경도 이기고 고난과 유혹과 핍박도 이기고 수많은 부족함과 열등감과 상처와 이런 것도 뛰어넘을 수 있고 아무리 어려워도 웃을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꽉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버릴 수 있었죠. 가치관 속에 절대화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은 자기의 전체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전체, 몽땅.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전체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고 우리를 아들과 딸로 삼았습니다. 전체를 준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전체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마음과 뜻과 목숨과 정성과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영생을 우리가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고 하는 것은 임신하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자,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예수님을 임신한 것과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 엄마의 탯줄에 의지해서 어린 생명이 이백팔십일 일이라는 기간 동안 엄마의 뱃속에 있습니다. 엄마와 함께 숨쉬고 엄마와 함께 뛰고 심장 박동수도 맞추고 다 그러죠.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면, 예수님을 임신하셨다고 하면, 그리고 여러분이 절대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한다면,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다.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나와 진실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 안 해줄 리가 없는 거예요. 다 응답하겠다. 무엇인지 구하라. 중요한 것은 절대 신앙인 것입니다. 이 절대적인 신앙을 가지고 모든 어려움들을 이기고 이 나라의 민족의 문제도 이겨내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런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의 절대가 있습니다. 그것은 절대 따라하세요. 절대 성령 충만.
성경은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렇게 말씀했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고 제자들에게 부탁하기를 성령 충만함을 받기 전에는 일하지 말라. 성령 충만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우리 주님이 신신 부탁을 하셨습니다. 성령은 자, 감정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모함으로 받을 수 있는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죄를 이길 수가 없고 복음을 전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도 없고 능력 있는 삶을 살 수도 없고 기도 응답도 없고 마른 뼈가 수북히 쌓여버린 골짜기 같은 한국의 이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지요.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랑의 능력, 변화의 능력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사는 사람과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인생의 비유를 빌 브라이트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돛단배를 타고 노를 저어서 바람에 의해서 나가는 배와 최첨단 모터보트를 타고 가는 것과의 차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맨 먼저 구해야 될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성령을 사모하는 기도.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사모하듯이 성령을 사모하고, 그리고 성령의 권능이 우리 안에 임하도록 기도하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세요. 주여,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옵소서. 자, 여러분, 악한 세력을 이기는 권능, 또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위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 이 절대 성령 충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따라하세요. 절대 성경적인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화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절대화되어지고 절대 진리로 이 말씀을 의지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벌이 꽃 속에 꿀을 따먹듯이 성경 속에서 생명의 양식을 먹는 사람, 날마다 성경을 가지고 성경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을 붙잡고 기도하고 또 성경 안에서 감격하고 성경 안에서 성령의 역사를 믿고 비전을 받고 성경 속에서 금방 튀어나오는 사람처럼 펄펄 뛰는 생명력을 가진 사람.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말씀이 떨어지는 곳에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그랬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 영혼육의 치유와 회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절대화하는 민족, 그 민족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데 지혜와 능력과 함께 또 이런 명철과 함께 물질적인 축복도 하나님께서 몰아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뛰어난 민족 되게 하죠. 그래서 여러분, 이 절대적인 성경을 절대화해야 한다 하는 것이고, 네 번째는 따라하세요. 절대 체험적인 신앙. 예, 절대 체험적인 신앙입니다. 체험. 자, 이런 시가 있습니다. 아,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다. 노래는 부를 때까지 노래가 아니다. 사랑은 할 때까지 사랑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신앙은 체험할 때까지 신앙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변적인 머릿속으로 아는 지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종이 호랑이인 거예요. 종이 호랑이. 하나님이 내 삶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간섭을 하셨고, 하나님이 이렇게 음성을 주셨고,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다라고 하는 경험, 체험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신앙의 체험은 날마다 새로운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것이죠. 간증이 있어야 돼요. 응답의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신앙은 사변적인 지식이 아니에요. 경험이 있어야 돼요. 내가 피부로 느낀 것이 있어야 증언하고 힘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따라하세요. 나의 사도행전과 나의 출애굽기와 나의 시편과 나의 욥기와 나의 계시록, 이걸 쓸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복음을 증거하면서 경험했던 나의 사도행전을 내가 쓸 수 있어야 되고, 내가 구원받았던 그 감격, 나의 출애굽기, 내가 하나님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그분을 마음껏 찬양했던 나의 시편과 내가 삶에 너무나 고통스러웠던 그 기간을 지날 때 나의 욥기가 있어야 되고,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나라 그 세계를 바라보는 나의 계시록을 내가 쓸 수 있어야 되죠. 자, 부산으로 가는 열차에 두 사람이 서로 마주 앉아 있습니다. 같은 시간과 같은 공간을 가지고 있지만 한 사람은 깊은 사랑에 빠졌다가 실패를 한 거예요. 그래서 부산으로 가서 죽자. 그래서 부산으로 가는 사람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결혼을 위해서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 부산에 가서 결혼하기 위해서 가는 거죠. 물리적인 현상과 대조적으로 두 사람의 실전적 공간, 실전적인 장소는 너무 다릅니다. 하나는 죽기 위해서 가는 것이고 하나는 결혼을 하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해석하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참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똑같은 동시대의 한 공간에서 살고 있다고 할지라도 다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사랑하며 사는 사람에게는 영적인 갖가지의 체험이 있다는 사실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그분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면 그런 삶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문을 열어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삶의 역전의 상황도 만들어 주시고 응답의 기적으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에 바로 우리의 신앙의 색깔입니다. 그것은 바로 절대적인 민족의 통일과 선교입니다. 절대적인 민족의 통일입니다. 절대적인 민족의 통일, 그리고 선교가 있어야 합니다. 아, 참 유일한 분단 국가로 남아있는 이 한반도의 작은 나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천만이라 되는 많은 사람들이 아픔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나라. 아, 정말 복음적인 통일이 우리의 신앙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 이 복음적인 통일과 선교가 절대적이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에서 멸망해가는 그 나라를 보시면서 통곡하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면서 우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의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내 이름이 주의 생명책에서 빠져도 나는 그 길을 선택하겠다. 존 낙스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스코틀랜드를 나에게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 생명을 거두어가 주옵소서. 주기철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 땅 조국과 교회를 위해서 천국에 가면 기도하겠노라. 한경직 목사님, 한경직 목사님께서 기도했던 세 가지, 나의 세 가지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 하나가 오천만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왜 오천만이었느냐? 이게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하셨던 거기 때문에 지금은 칠천만이 좀 넘잖아요. 오천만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랬고, 또 하나는 자유와 정의에 입각한 평화 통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랬습니다. 또 한국이 작은 나라이나 세계 선교의 기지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한경직 목사님의 세 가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아, 이런 민족적, 나라와 민족, 특별히 우리 민족, 아, 우리 민족 통일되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가 좀 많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모든 삶의 부분의 문제들, 우리가 불안하고 힘들어하는 문제들, 남북의 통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우리가 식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우리의 내가 정말 선교를 위해서 지금 가든지 보내든지 참 뜨겁게 기도하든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오세계 신앙, 다섯 가지 신앙의 색깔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섯 가지 신앙의 색깔이 뭘까? 절대적인 믿음, 절대적인 신앙이었다. 절대적인 성령 충만, 절대적인 성경적인 신앙. 이거에 입각한 절대적인 체험이 필요하고, 그리고는 민족의 통일과 선교가 절대적이다. 그렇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붙잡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고, 어, 특별히 여러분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울부짖으며 기도 정말 많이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보니까 국민안전처 장관 내정자가 박승주인데 이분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은 무속 행사를 했는데 진행위원장이었고, 그리고는 죽었다 살아난 전생 체험을 마흔일곱 번이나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봉준 동학혁명 어? 이렇게 일으킨 이분을 자기가 어? 전생에서 만났다 뭐 이런 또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국민의 안전을 어? 책임지는 장관으로 추천이 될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참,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게이트와 여러분 뭐 이런 일 많, 많잖아요. 제가 또 여러분에게 이야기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설교에서 이야기를 하면 또 들었던 얘기를 이 시간에 더 들을 이유가 없죠. 여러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특별히 여러분 경제도 살얼음판이다 그랬습니다. 작은 것 하나가 깨지면 살얼음이라는 게 와장창 다 깨지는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북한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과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대신 회개하면서 기도해야 되겠고, 어제는 보니까 서울대학교 교수들 칠백 명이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탈당 하야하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 무엇일까요? 가장 위대한 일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입니다. 아, 오늘 말씀에 그렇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내가 하는 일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무엇인지 구하라. 그러면 응답해 주시겠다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더 많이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